이천이십이 년도 그 바이오라고 상징적인 사 개사 실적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. 어, 다르게 표현해서는 삼바 대 셀트리온이라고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겠고요. 필요하시면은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그 <clears throat> 매출액을 보면은요, 어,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그, 어, 이조 사천억으로서 제일 많긴 많네요. 그 다음에가 이제 셀트리온이고 일조 구천억 원, 삼성 바이오 에피스가, 어, 구천사백십사억 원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건 뭐 유통업 성격이니까 일조 사천억 원, 어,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재고자산을 보면은 그 메이카들이 이 삼바 그 바이오 어, 로직스가 오천육백억 원대, 삼성 에피스가 어, 구천육백억, 거의 이것도 일조 원 가까이 되고, 셀트리온 자체는 삼천억 정도, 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 매출액과 버금가는, 어, 그런 재고를 가지고 있는 게 좀 눈에 띄죠. 어, 재고가 많은 것은 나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 제가 그, 어, 주장하고자 하는 것은, 음, 돈이 그 쟁겨 있는데 그게 좋을 리가 없지 않겠어요? 어, 또 그래서 그 매출 총이익률로 보면은 에, 에피스가 제일 높고, 그 다음에 로직스가 그 다음에 높고, 셀트리온이 사십오 점 칠 퍼센트, 그 다음에 헬스케어는 에, 유통업 성격이니까 그게 높진 않겠죠. 십일 퍼센트 그 마진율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, 어, 판매 관리 비율 그 매출에 비해서 하면은, 어, 로직스가 그 구 점 오 퍼센트, 어, 근데 그 헬스케어 유통업 쪽은 또 그 유통업 성격이니까 가장 낮아야 되겠죠. 셀트리온이 십삼 점 팔 퍼센트, 에피스가 좀 더 많이 들어가고, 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, 예, 흐름이나 트렌드가 각사마다 다 독특한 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 그 이 판매 관리비도. 종합적으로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그 원가 회계상으로, 어, 삼십구 점 칠 퍼센트, 한 사십 퍼센트라고 보면은, 어, 백 원 판매하면은 한 사십 원 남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에피스는 이십사 원 남고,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삼십이 원 남고, 어, 헬스케어는 사 사 원 오십 전 정도 남는 거로. 어, 에피스가 제조업 성격으로 재고가 많고 헬스케어는 sole agent 성격으로 재고가 많은 것은 어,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각 네 개 회사를 그 throughput으로 분석을 해 봤었기 때문에 에, 매출 재료 비율을 좀 비교를 하면은 에, 삼바로직스가 십칠 퍼센트, 셀트리온이 십오 점 칠 퍼센트. 요거 매출 재료 비율이 낮다는 얘기는 마진율이 더 좋다는 얘기죠. 어, 헬스케어는 역시 보면은 이제 그 유통업 성격이죠. 한 십칠 점 칠 퍼센트, 그러니까 한 십팔 퍼센트 정도가 마진율로 어, 이렇게 봐지고요. Throughput율로 봐서는 에, 삼바로직스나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나 하지만은 그 셀트리온이 그 throughput율이 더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성 삼바 그 에피스가 이거 백이십일 퍼센트는 제일 높다고 얘기하기에는 매출 재료비가 마이너스 그 물리적인 세계에서 나올 수 없는 에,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이 에피스 쪽이 네 개 회사 중에서는 뭔가 좀 이상한 결산이다 음, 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 이 throughput율로 봐서는 음, 대부분 상당히 그러니까 재료비는 얼마 안 들어가는데 마진율이 매우 높은 게 의약품 계통이다. 아, 이렇게 보면 되겠죠. 네. 예, 이게 이 대 팔도 아니고 한 팔십오 대 십오 대 팔십오, 재료 비율이 한 십오 퍼센트 선 정도. 여기 요거하고 딱 그 비율이 되지 않습니까? 네, 요게 딱 더하면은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. 백 퍼센트. 이런 게 되겠습니다. 또 운영비용, 음, 운영비용들이 많이 나가는데 이 비율로 봐야 되겠죠. 운영비용에 대한 판관 비율을 보면은 판관비가 어, 셀트리온이 좀 더 많이 나가고, 어, 그 다음에 삼바는 좀 적게 나가고, 어, 그런 게 되겠죠. 어, 그래서 그 생산성으로 보자면은 이 셀트리온은 그 운영비용이 상대적으로 쓸데없이 많이 나가는 거다, 이렇게 봐지죠. 한 오 퍼센트 차이가 나니까. 그래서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는 티오이 생산성으로 봐야 될 겁니다. 일 점 팔육, 어, 삼바 로직스가 제일 높고요. 그 다음에 삼성 에피스가 높고, 그 다음에 이제 순서적으로 나왔네요. 셀트리온이 일 점 육삼, 헬스케어가 일 점 이일. 어, 그래서 이 로직스하고 셀트리온하고 비교를 해보면은, 어, 이 경쟁력이 이 삼바가 또 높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재고자산 금액으로 그 더블유씨에이 그 재고자산하고 어, 전체 재고자산 음, 그냥 참고적으로 그 비교를 해 봤습니다. 어, 이 더블유씨에이아이가 어, 중요한 거니까 이게 한 그 아까 그 손익계산서에서도 그 어, 참고적으로 그 표현을 했죠. 어, 저는 뭐 언제까지나도 헬스케어는 이 재공품을 어떻게 줄여야 되는 거 아니냐. 어, 딴 데를 보더라도 에피스도 뭐 많긴 하지만은 제품이 많고 재공품도 있지만은 이거 여기는 다 그냥 반제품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음, 유수명은 없는 거냐. 뭐 항상 그런 게 이제 거, 어, 궁금하고 그런 거니까. 어, 이게, 이게 거의 뭐 반제품으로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. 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비성분을 비교를 해봤을 때 결국은 그 가공 비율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가공 비율. 가공 비율이 그 이 삼바로직스가 육십칠 퍼센트, 어, 셀트리온이 칠십일 퍼센트. 요, 요거 두 군데만 보더라도 비, 이 공장 그 운영 비용이 이, 이게 좀 조금 그 셀트리온 쪽이 좀 더 낭비적인 요소가 있지 않겠냐. 아, 이 에피스는 좀 비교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백오십사라는 것은 이, 이기가 물리적 세계에서는 있기가 어려운 건데 수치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두 개 합치면 어차피 백이긴 합니다만은, 에, 이게 그 또 하나 그 이, 이쪽에서 그 매출원가 및 음, 판매관리비 합인 비성분 내역을 쓰는데, 예, 원재료 가격만 써가지고, 어, 원재료도 그 금액도 얼마 들어가지도 않는데 이게 분명히 뭐 하나 빠져가지고 재정원가를 계산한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 에피스 쪽은 비상장 기업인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영 불투명하다. 아, 네 개 회사 중 가장 불투명하게 지금 보여집니다. 어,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검증 단계 이 피큐 총 제조비용의 차이나 또 그 피큐 그 생산 재료비의 차이나 금액은 같은 건데, 에, 결국은 그것은 에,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하고 다 일치를 한다. 하지만 그 내역이 무엇인지는 사 개 회사 모두, 어, 회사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액이란 것은 어디하고 비교하기가 어려운, 어, 그 회사가 어떤 방식으로 산출해내는지 외부에서는 전혀 알 수 없는, 예, 그런 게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이 단계 쪽으로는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지만은, 어, 일 단계에서는 플러스로 표현이 되어 있, 이, 되게 순서적, 순서를 그렇게 잡은 거죠. 아, 그 차이점만 밝혀내는 것도, 어, 상당히 그 이 이 성과는 성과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다 제로로 나와야 바람직한 그 회계 투명성이 있는 기업들인데 네 개 회사 모두 이렇게 다 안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은 어, 문제가 다들 없지 않다. 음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. 그리고 그 갭이 무엇인지 예, 전혀 어, 외부에서는 알 수 없다는 게 문제죠. 이만큼 다들 불투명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운영비용 중에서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은 인당 평균 임금일 것 같습니다. 어, 삼바로직스가 일억 좀 넘었고 어, 셀트리온이 구천사백만 원, 어, 삼바 에피스가 어, 구천구백, 이것도 한 뭐 일억 원 가까이 되겠죠. 근데 헬스케어가 이억이 넘죠. 어, 이것이 주로 그, 그 고임금 사원군이 에, 전 세계적으로 그 세일즈, 그 글로벌 세일즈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에, 고임금군이 꽤 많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마 또 이 정도 줘야 그 주식 선택권을 주면은 에, 이 받은 월급에서 주식 선택권으로 다시 돈을 어, 투자해서 회사 주식을 사는 게 아닌가. 저는 그렇게까지 이제 소설을 써보게 돼요. 이렇게까지 많이 줄 수 있느냐. 아, 야, 그러니까 이, 제가 그냥 상상의 나래를 그, 어, 풀어보면은, 음, 자, 삼바처럼 일억 원이 연봉 맞고 일억 원은 그냥 주는 거야. 아, 왜냐면 주식 선택권 줘가지고 그거를 야, 그 회사 돈으로 쓸 수는 없잖아. 아, 보너스 형태로 어, 주식 배당이나 뭐 주식 선택권을 줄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선택을 해서 네가 옵션을 걸어서 주식을 살 권리를 갖는 거니까 그 돈은 내가 월급으로 줄게. 예. 아마 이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돼요. 경영평가지표 재고회전율 높은 데가 좋은데요. 재고회전율 높은데 셀트리온이 그나마 아, 좀 낮습니다. 헬스케어 어, 보다도 낮은 데가 삼성 에피스네요. 아, 여기가 이제 결국은 뭐 어, 원가 회계의 비용의 성격적 분류도 좀 이상했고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만은 어, 이게 뭐 이 비성분 회사를 <clears throat> 어, 좀 비교를 안 해볼 수 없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생산성으로 봐서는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, 음, 삼, 삼바 그 로직스가 가장 높다는 거, 이 정도는 이제 예, 파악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그 돈의 어떤 융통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 에, 이 셀트리온은 좀 문제가 있는 데다.
일 년의 회전율, 수금을 이 정도 속도로 해가지고 어떻게 기업이 버티는지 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한 오 회전 한다 그러면은 육 회전 하면은 이 개월에 한 번씩 수금하는 거거든요. 요건 한 이 점 한 몇 개월 걸리겠네요. 이 삼바 에피스가 삼 회전 한다 그러면 사 개월에 한 번씩 수금한다는 꼴이 되겠죠. 에피스가 맞는 건 누구한테 주겠어요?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갈 것 같단 말이에요. 아, 그리고 또 이 삼바로직스는 그, 그나마 그래도 수금을 좀 빨리 하는 것 같다. 아, 뭐 해외적인 무역거래 뭐 이런 거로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, 근데 이 항상 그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는, 예, 재고 회전율보다도 어, 수금이 빠르면 좋은 거예요. 근데 이게 셀트리온이 재고 회전율은 높은데 수금이 낮잖아요. 어, 이건 이 역이다 말이죠. 이게 저기 이 회전율은 낮은데 수금이 빠른 거는 중도금이라도 받아낸다는 얘기인데, 이거는 물건을 한참 납품하고도 받지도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이런 게 좀 문제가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현금 재무지표로서 그 주주잉여 현금 흐름 이런 것들이 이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에프씨에프, F, 그 회사 전체 잉여 현금 흐름, 아, 이거는 뭐 돈을 잃었다기보다도 이제 돈이 이제 나갔다 이렇게 보는 건데, 예, 삼바 같은 경우에는 무려 그 이, 이 종속기업 투자가 그 사조 일천억 원대나, 아, 그렇게 대대적인 투자를 해서 돈이 나간 거로, 어, 이렇게 좀 산출이 되는 거고요. 어, 그래서 그 돈의 흐름, 현금 흐름, 잉여 현금 흐름을 보는 거니까. 그러면은 또 참고적으로 그 우리가 그 현금으로 얼마 벌었냐, 아, 이럴 때 현금 수익률로 좀 봐야 되지 않겠어요? 어, 그러면은 또 현금 수익률로는 어우, 셀트리온이 가장 높네요. 어, 현금 수익률로는. 요게 진짜 그 현금으로 짭짤하게 번 돈일 것 같습니다. 요거로 비교를 해보면은 현찰로 얼마 벌었냐 하는 거. 근데 이제 씨비알알이란 게 이제 리스크 대비 현금 버퍼율인데, 누가 안전율이 가장 높으냐 그러면은 이제 또 삼바로직스가 가장 높게 되어 있고, 어, 그 이익 잉여금률 높은 거는 이 삼바라든지 에피스든지, 예, 회사 연령이, 예, 셀트리온보다는 좀 낮은 것 같으니까, 어, 뭐 많은 다른 제조업에서는 뭐 몇천 프로 이런 정도지만, 예, 이제 시작하지만 그래도 그나마, 어, 셀트리온이 삼백오십구 퍼센트로서 잉여, 이, 잉여금률이 가장 높게 이렇게, 예, 나타납니다. 또 이자 부채로 봐서도 다들 그 부채 비율이, 예, 레버리지율이 그렇게 나쁜 게 없어요. 어, 에피스만 조금 좀 높은 게 되어 있는데, 뭐 이 정도 선이면은 매우 양호한 거고, 지급이자 충분히 그 이 대금 지급해 가면서도 어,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은 다 있다. 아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뭐 상장 기업이니까 그 이 장부 가격 대비 에, 몇 프로 선이냐 그러면은 어, 이 셀트리온이나 헬스케어가 좀 나는 많이 부풀려진 거다, 이렇게 이제 선입감이 있었는데, 에, 삼바로직스가 더 그 칠백오십칠 퍼센트로 더 높게 그 부풀려져 있네요. 음, 글쎄요, 미래 가치라고들 얘기를 합니다만은, 예, 미래 가치는 셀트리온이 더 높게 나왔거든요. 어, 그런 거 보면은 요거는 좀 안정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삼바로직스가 그 뭐, 뭐 했는지, 예, 시가총액으로는 오십오죠. 요 두 군데 합쳐도 한, 어, 삼십삼조 뿐이 되질 않네요. 어, 이 삼바로직스가 그 이, 예, 부풀림 현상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. 이상, 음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